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인 입맛에 맞춰 선정한 필리핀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 탑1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10위에는 카레카레입니다. 소꼬리를 진하게 삶아 땅콩버터, 마늘, 양파로 맛을 우려낸 스튜 요리입니다. 9위는 칼데레타. 토마토 소스와 각종 채소, 고기를 넣어 푹 끓인 필리핀식 스튜로 한국인의 김치찌개를 연상시킵니다. 8위 필리핀 바베큐입니다. 달콤하고 짭짤한 마리네이드에 재운 돼지고기, 닭고기를 숯불에 구워낸 음식으로 한국의 고기 굽기 문화와 잘 어울립니다. 7위는 판싯. 중국에서 온 영향을 받은 필리핀의 면 요리로 다양한 재료와 양념으로 맛을 낸 판시트는 한국인의 입맛에 잘 맞습니다. 6위에 올라간 것은 불랄로입니다. 쇠고기와 골수로 우려낸 국물 요리로 콜라겐과 지방이 많아 담백한 맛이 인상적입니다. 5위 시니강. 신맛이 나는 국물에 고기와 채소를 넣어 끓인 요리로 한국의 김치찌개나 육개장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추천합니다. 4위는 아도보. 돼지고기나 닭고기를 간장, 식초, 마늘, 후추로 졸인 후 조리하는 필리핀의 대표적인 요리입니다. 3위 할로할로. 다양한 과일과 젤리, 콩, 아이스크림을 얹은 필리핀 전통 디저트로 달콤함과 시원함이 어우러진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2위는 레촌입니다. 새끼 통돼지를 통째로 구워내는 필리핀의 대표적인 요리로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맛이 일품입니다. 마지막으로 1위에는 망고가 선정되었습니다. 필리핀 망고는 세계적으로 유명한데 그 중에서도 세부 망고는 달콤하고 육질이 부드러워 한국인 누구나 입맛에 잘 맞습니다. 필리핀을 방문하면 반드시 맛보아야 할 과일 중 하나로 생으로 먹거나 주스, 디저트 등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달콤함과 신선함이 넘치는 필리핀 망고는 기억에 남는 맛을 선사합니다. 이상으로 한국인 입맛에 맞는 필리핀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 탑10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각각의 음식이 한국과는 또 다른 매력적인 맛을 가지고 있으니 필리핀을 방문할 기회가 있다면 꼭 시도해보세요. 그럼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